미우새 소리꾼 이희문, 망사스타킹, 핫팬츠 여장 공연, 모 창피해 통곡, 파격 비주얼 선택한 이유. 28일 방송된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이희문의 일상이 공개됐다. 이희문은 세계 최초로 국악 열풍을 일으킨 국악밴드 싱싱 출신으로 TVN 나의 아저씨 OST 그 사나이를 불러 대중에게도 각인됐다. 이희문은 매 공연마다 독특한 분장으로 화제를 모았다. 이날의 콘셉트는 레드 메이크업이었다. 눈두덩은 빨갛게, 눈썹은 은색으로 칠한 그는 코르셋에 15cm, 킬힐까지 착용, 모벤져스에게 충격을 안겼다. 이희문은 재즈밴드 프렐듀드와의 합동 공연에 나섰다. 이들은 민요와 재즈를 결합한 독특한 공연으로 귀를 사로잡았다. 공연이 없는 날에도 이희문의 하루는 바빴다. 집에서 치마를 다리고 가발을 정리하며 마음을 가다듬었다. 또 화이트 슈트에 치마, 갓을 쓰고 SNS 라이브를 진행하며 팬들과 소통하기도 했다. 이희문의 민낯을 본 서장훈은 쇼리 닮았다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SNS 라이브를 마친 이희문은 제자 김주현과 조원석을 손님으로 맞았다. 그는 라면도 상추에 싸먹는다며 두 제자에게 국밥쌈을 대접했다. 제자들은 주변 시선에도 여장을 하는 이유를 물었고 이희문은 내가 여장을 했다고 생각하진 않는다. 경기 민요가 워낙 남자 소리꾼이 적지 않냐? 남자 소리꾼이 없어진 상황에서 남자 소리꾼으로 활동을 해야 하니까라고 답했다. 미우새 소리꾼 이희문, 망사스타킹, 핫팬츠 여장 공연, 모 창피해 통곡, 파격 비주얼 선택한 이유. 28일 방송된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이희문의 일상이 공개됐다. 이희문은 세계 최초로 국악 열풍을 일으킨 국악밴드 싱싱 출신으로 TVN 나의 아저씨 OST 그 사나이를 불러 대중에게도 각인됐다. 이희문은 매 공연마다 독특한 분장으로 화제를 모았다. 이날의 콘셉트는 레드 메이크업이었다. 눈두덩은 빨갛게, 눈썹은 은색으로 칠한 그는 코르셋에 15cm, 킬힐까지 착용, 모벤져스에게 충격을 안겼다. 이희문은 재즈밴드 프렐듀드와의 합동 공연에 나섰다. 이들은 민요와 재즈를 결합한 독특한 공연으로 귀를 사로잡았다.